결국 LG 트윈스가 2년 만에 20대 포수를 또 잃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큰 타격을 입지 않을 전망입니다. LG의 미래를 책임질 포수 기대주 김범석이 성장할 토대가 마련되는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가 있는데요. 2023 KBO 2차 드래프트에서 LG는 총 4명의 선수가 유출됐는데 이상규, 최성훈, 오석주, 김기연입니다. 이번 2차 드래프트에서는 특정 구단의 전력 유출을 막기 위해 한 구단에서 최대 4명까지만 지명이 가능했는데 LG는 4명의 선수를 떠나보내게 됐습니다. LG 소속 선수는 인기가 높았는데 4명의 선수가 모두 전체 7순위 안에 지명됐습니다. 차명석 LG 단장은 우리 선수들이 많이 뽑힐 거라 생각했지만 초반에 너무 많이 지명됐다며 탄식한 뒤 현재 팜에 있는 선수들을 잘 육성해서 그 공백을 잘 메우겠다고 밝혔는데요. 투수 3명보다 포수 김기연이 빠져나간 게 더 눈에 띄었는데 이유는 LG는 2021년 시즌 종료 후 FA 박해민의 보상 선수로 삼성의 김재성이 지명돼 떠나자 급하게 FA 시장에서 허도환을 백업 포수로 영입했었습니다. 이번 2차 드래프트에서는 세 번째 포수 옵션인 김기연이 두산으로 이적했는데 두산은 양의지의 뒤를 받쳐줄 백업 포수 영입에 초점을 맞췄고 LG에서 1군에서 조금씩 가능성을 보이고 있던 김기연을 영입했습니다. 이로써 LG는 29년 만에 통합 우승을 차지했지만 주전 포수 박동원과 백업 포수 허도환이 모두 30대 노장으로 대체 포수의 필요성이 절실해졌는데요. 박동원과 허도환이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지만 훗날 이들을 대체해야 할 젊은 포수가 없는 상황에 이런 상황에서 구단이 공들여 키운 20대 포수가 연이어 이탈한 것은 타격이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그래도 LG는 대형 포수가 될 잠재력이 있는 김범석이 남아있다고 위안을 삼았습니다. 차 단장은 우리 포수 옵션에는 박동원과 허도환 외에 김범석도 있다. 김기연이 이적하게 돼 아쉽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김범석이 포수로서 더 빨리 1군 무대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9월 신인 드래프트 전체 7순위로 LG의 지명을 받은 김범석은 대형 포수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프로에 입문한 뒤 어깨 상태가 좋지 않아 12군에서 지명타자로 기용돼 왔습니다.
김범석의 타격 능력은 뛰어나 퓨처스 올스타전 최우수 선수 MVP를 수상했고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도 이름을 올려 대타로 안타를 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김범석이 쟁쟁한 선배들이 있는 1군에서 지명타자로 설 자리는 많지 않다는 평입니다. 이에 염경엽 감독은 김범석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며 일루수 이동 등 포지션 변화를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김기연의 이적으로 포수 자원이 줄어들면서 김범석이 마스크를 써야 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차 단장은 김범석이 결국 포수를 맡아야 하지 않겠나. 일루수 김범석보다 포수 김범석이 훨씬 매력적이라며 현재 주전 포수는 박동원이다. 그러나 언젠가는 김범석이 주전 포수로 자리를 잡아야 한다. 내년 시즌 박동원에게 휴식이 필요할 때 김범석이 포수로 출전해 도와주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LG의 젊은 포수진의 공백을 메꿀 김범석. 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